예. Yeah. 이곳은 단양입니다. 단양. 저렇게 많은 둥둥 떠다니는 사람들 보이시죠? 네. 패러글라이딩 하러 왔습니다. 패러글라이딩. 일단 신나게 한번 날아보겠습니다. Let's go. 좋아, 좋아, 좋아.
도전은 무슨 도전이야. 놀러 왔지.
<laughs> 아니, 좀 예쁘게 포장합시다. 예쁘게.
자, 저희는 놀러 왔어요.
<laughs> 놀랐어.
이제 우리가 이제 도전 challenge라는 주제를 가지고 테마를 가지고 이제 신곡 작업 월말 아웃복 스타트 첫 작업을 시작하니까 뭔가 도전을 실제로도 몸으로 온몸으로 느끼는 도전을 해봐야 하지만 그 감정들을 그 열정들을 담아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패러글라이딩 도전, 하늘을 나는 도전을 하러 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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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기대가 많이 되는데.
너 기대도 아니 되니? 나는 지금 깜짝 놀란 게 그냥 대충 이렇게 매달렸다 날면 되지 이랬는데 지금 우리 이렇게 차 타고 여기 올라오는데 누가 약간 사고 났는지 못 날아가지고 그 앞에 뚝 떨어져가지고 낙하산이랑.
아니요. 네. 정말 즐기는 기분으로 왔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좀 부정적인 말은 네, 신경 쓰지 마시고 괜찮습니다.
2만 원 빼면 22만 원.
네. 자, 장문복 체험 동의서입니다.
보자.
네.
뭐
충분한 심신 상태를 지니고 있으며 제반사항에 동의합니까? 동의해?
충분한 심사 상태.
날 찍어 카메라로.
아니.
동의해?
네.
스스로의 원인에 대하여 발생하는 건강상, 재산상 각종 문제에 대하여 회사 또는 조종사가 법적 책임을 지지 않으며 동의합니까?
형 빨리 가자 집에.
<laughs> 동의해.
아유, 형 빨리 집에 가자.
다 했지? 자, 다치지 말자.
제가 가수분들 잘 몰라갖고 <laughs>
아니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어디 계세요?
이제 아웃사이더라고 가장 랩 빠르게 하는 사람으로 알려진.
제가 진행해 드릴게요.
가장 랩 빠르게?
네, 세계에서 가장 빠릅니다.
진짜요?
네네.
그럼요.
그럼 굉장히 유명하신데?
<laughs>
한번 찍어줘요.
8시, 8시. 많이 가네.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이제 비행장 플러스 해서 올라가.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근데 아까 좀
확실하게 하라고.
rewind.
그 아까 촬영할 때는 그 놀러 오셨거든요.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난 놀러 왔지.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아, 나도 저렇게 멋있게 날겠지?
공약 하나 걸었거든요.
네.
예. 하늘에서 지구상 최초로 하늘 날면서 들려드리는 외톨이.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아무도 모르게 다가온 이별에 대면했을 때 또다시 혼자가 되는 게 두려워서 외면했었네. 꿈에 그리던 지나간 시간이 다시금 내게로 되돌아오기를 바라는 가자로 마음으로 밤마다 기도했었네. 쉬를 남겨둔 혈전에 추억이었으네. 모닝 모닝을 계산 없이 빠르게 달려가 내게로 돌아와 달라고 해서 붙잡아달라고 부르고 불러 다른 사람도 절대 모두 아무리 대답이 없는 널. Yeah. 공약 성공.
Yeah! Check! I'm the county and calculus if I'm lovers, favors, favors, girls, days, Pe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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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ter,
와우!
와우! 어떠신가요? 랩 들으시.
다시 한번.
와! 무서워! 아, 드디어 패러글라이딩 <laughs> 첫 시승기라고 그래요? 시행기라고 해야 되나요?
도전 성공.
성공. 와, 미션은
자, 미션 뭐였지?
제가 어떻게 됐을까요? 미션 어떻게 됐을까요?
하늘을 날면서 랩하기였죠.
하늘을 날면서 스피드 레이서 랩하기 또 성공했고 2배속으로 됐습니다.
무슨 랩이었지? 스피드레이서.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저도 하늘을 날면서 외톨이 2절까지 네, 성공했습니다.
Yes. 어떠셨어요? 기분?
일단 높은 곳에서 이 아래를 그리고 먼 다양한 풍경들을 내려다 보는 것 자체가 너무나 황홀했다고 할까 진짜로?
정말.
위에 있을 때는 진짜로 내려오고 싶지 않더라.
네, 좀 네.
근데 이제 내려올 때 그 착륙할 때 그리고 우리가 좀 바람이 좀 센 편이었대.
아, 네, 맞아. 이제 맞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팍 이렇게 꺾어서 내려올 때는 조금씩 오 이러더라고 진짜로.
네. <laughs>
근데 역시나 그 약간 떨림도 있었고 희열도 있었고 약간의 무서움도 좀 있었는데 잘 도전을 성공했습니다.
네. 네. 네.
이 마음을 가지고 또 좋은 음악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저는 또 이제 간단하게 얘기 드리자면 <laughs> 일단은 저희 또 다른 여기서 촬영하시는 고프로 있잖아요.
어땠어?
고프로 촬영하시는데 거기에 아마 이 소리만 들릴 거예요. 아! 아! 우와! 우와! 이 소리만 들릴 거예요. 네.
신나가지고.
그것도 있고 약간 두려운 것도 있고. 근데 조금씩 이제 하다 보니까 적응이 돼서 저 역시 아, 여기가 좀 더 단풍으로 물들면 진짜 멋있겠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 그게 되게 좋대요. 이게 사실 여기 빠지면 계절마다 와서 다른 풍경을 볼 수 있다.
네.
그게 정말 좀 좋은 것 같아서 우리 또 다음에 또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Yeah, 월말 아웃복. Check it out.
네, 한 번 더 해볼까요? 예. 한 번 더. 아까보다 더 빠르게 해볼게요. 예, 갑니다.